지난 시간이에요. 이번 시간에는 십칠 년 유월 가형 이십일 번, 이십육 번 앞으로 보면 이십일 번은 에프엑스는 최고차수 계수가 일인 사 차 다항함수, 지엑스는 계수 일인 삼 차 다항함수, 고 large 에프엑스를 ln fx, 지엑스를 ln의 gx 곱하기 sin x 이렇게 줬다는 거야. 그리고 조건이 x 일로 갈 때 x 마이너스 large f prime x가 삼이고 그거가 것이 요거는 사분의 일이라는 거야. g prime x분의 f prime x 했는 거는 x 제로로 갈 때 이때 fx, gx를 구해서 각각 삼을 집어넣으라는 거야. fx, gx 함수 추론 문제라. 자, 요, 요거부터 먼저 갖고 해보면 limit x가 일에 가는 f prime이라는 게 사실은 x 마이너스 일은 그대로 있고 에프엑스분의 f prime x 이런 거니까 여기서 에프엑스가 제로, 일, 제로, 에프일이 제로가 아니라면 얘가 제로니까 그거 가지고 제로지. 제로가 아니라면 제로가 아니니까 결국은 에프일이 제로라는 거야. 그럼 제로분의 제로지. 제로분의 제로면 뭐라? 극한과 계선만큼은 제로분의 제로 부정형. 가장 손쉽고 빠른 방법이 뭐라? 로피탈이지. 로피탈 정리지. 손쉽고 빠른 거야. 시간 줄이는. 그래서 이거 분자 분모를 각각 미분한 걸로 적극한 것을 계산할 수 있으니까 f prime x에 플러스 x 마이너스 일에 에프투 prime x 이런 계산이 되, 되는데 여기 a니까 결국은 일 플러스 f prime x분의 x 마이너스 일 에프투 prime x인데 일단 이 상수가 나오면 이 식을 어떻게 변형해도 이거는 이, 이쪽은 변동이 없는 거라 요거만 보면 되는 거라. 요것도 보면 만약 f prime 일이 제로가 아니라면 일이니까 삼이 삼하고 같을 수가 없지. 그래서 이, 이게 삼이 되려고 하면 이게 제로 돼야 되는 거야. f prime 일이 이렇게 나오는 거고. 아, 이런 거구나. 그럼 이거 다시 뭐라, 요, 요거 가만 놔두고, 그거 계산이 끝났는 건 가만 놔두고, 요 지금 요, 요게 지금 미지수, 미지, 미정인 게 요걸 자꾸 해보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 제로분의 제로라는 거니까 f prime 한 번 더 했어. 에프투 prime x에 에프투 prime x 플러스 x 마이너스 일에 에프쓰리 prime x 이래 되는 거지. 그럼 얘가 뭐라 일이 나왔어.
이가 되고 플러스 여기 나오는 에프 투 prime x에 x 마이너스 일에 에프 쓰리 prime 됐어. 그리고 이제 감 잡았지. 또 이게 제로가 아니라면 이하고 삼하고 같다는 소리를 해야 되니까 그게 모순이니까 제로일 수밖에 없는 거지. 에프 투 prime 일도 제로 될 수밖에 없어. 그러면 같은 방법을 쓰면 limit x가 일에 가는 얘는 뭐라? 일이 t 나왔어. 똑같은 방식으로 일이 t 나와서 남는 게 뭐가 돼? 한 번 더 미분했는 거 제로니까 에프 쓰리 prime x에 x 마이너스 일에 에프 포 prime x 이렇게 되는 거지. 이제는 뭐라? 이게 제로가 아니더라도 f prime x, 에프 쓰리 prime 했는 게 제로가 아니더라도 뭐라? 이게 이 제로가 가니까 삼 딱 맞지. 또 이 제로가 아니라 해야 되는 거지. 이제는 더 이상 어떤 순서 변수가 나오면 안 되는 거지. 여기 여기 제로 아니면서 삼으로 끝나야 되니까 이렇게 되는 거라. 그러면 에프엑스가 일 집어넣어서 제로가 되는 게 하나 있고 미분했을 때 제로, 이, 이게 도와서 이 제로 되려고 이게 삼승이 돼야 돼. 그리고 사 차 함수니까 이게 x 플러스 p 이런 꼴이 되는 거예요. 이게. 자, 에프엑스가 거의 그 윤곽이 드러나는데 여기까지 하고 여기에서 한번 보면 아직 손도 안 댔는 거 제로에 관한 이게 뭐라 지엑스의 sin x분의 이건 sin x 곱해져 있으니까 g prime x sin x 플러스 요거 미분 요거니까 지엑스의 cosine x 이렇게 되는 거야. 이게 이제 에프엑스분의 f prime x 이렇게 되는 거지. 요걸 가만히 집어넣어 보면, 요거 분리해서 생각해 보면, 요, 요거는 사실 뭐나 limit x가 제로 가는 요거 약분해서 지엑스분의 왼쪽은 g prime x 분리해 보면 얘가 지엑스분의 지엑스의 sin x 있지. 코사인 x니까 요거 약분하면 결국 이건 거지. 이거 이거의 에프엑스분의 뭐 f prime x 이런데 요거 가만히 들여다보면 여기 제로 가면 제로분의 일이잖아. 무한대, 이게 무한대로 가면 사분의 일인 게 나오기, 뭐, 나올 수가 없지. 극한값이. 부정이 나오면 안 되잖아. 이 부정이 나오면 안 된다는 거야. 부정이 안 나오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유일하게, 유일하게 x, 여기 에프엑스에서 뭐가, x라는 인수가 있어가지고 밑으로 요 x를 빌려주면 이렇게. 이렇게 빌려주면 이게 뭐라? 약분되고 일이 되지. 극한값이 일로 계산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지금 이런 상태에서 부정형이라서 또 부정형이 무한대로 가본다든지 하면 부정, 부정, 부정형이라서 무한대 꼴이 된다면 분자가 뭐가 와도 뭐라 영이잖아. 영. 사분의 일이 안 나오잖아. 그러니까 얘가 얘가 어쨌든 계산이 돼야 된다. 계산이 될 수 있는 방법으로는 유일하게 여기 에프엑스에서 x가 내려와가지고 여기 x가 인수가 있어서 여기 있는 x를 밑으로 꺼자면 내려가지고 요도 x를 달고 요도 x를 달아놓고 요렇게 해서 일을 만들어줘야 계산이 되잖아. 그렇게 되는 거라. 그러면 에프엑스가 x라는 인수를 가진다면, 추가로 가진다면 얘가 필요 없는 거지. 이렇게 에프엑스가 확정이 되는 거라. 이렇게 되는 거라. 요놈 때문에 여기 안 가져올 수가 없다니까. 그러면 얘는 무조건 일이지. 제로 갔을 때 사인가 극한값이 계산된 거는 이제 이것만 이제 감안해주면 되는 거라. 그럼 에프엑스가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f prime x 계산도 되는 거지. 이거 f prime x 구체적으로 계산해 보면 삼 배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 x 플러스 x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이니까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을 한다면 요거는 삼 엑스, 요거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이니까 사 엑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지. 이놈하고 이거 약분을 하면 뭐가 되느냐면 분자는 결국은 그거 계산한 이 분자는 분자는 이게 x를 빌려주고 x를 밑, 밑 빌려주고 요거 나왔으니까 요거는 약분해서 x 마이너스 일분의 사 엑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거지. 약분하고 그 다음에 분의 일이고 얘는 이제 계산이 끝나 일이고 이제, 이제 정리해야 될 게 이거야. 계산해야 될 게 이거라고. x의 지엑스분의 g prime x 이래 되는 거라. 어쨌든 간에 제로 갔을 때 이게 극한값 결국은 사분의 일이 되도록 만들어줘야 되는데 요거는 일이잖아. 마이너스 일분의 일 제로 집어넣으면 결국은 요거, 여기, 여기 삼이 나와야 되는 거지.
그렇다면 자, 요런 요것도 똑같은 요와 요와 똑같은 얘기를 할 수 있는 거라. 요거 극한값이 삼이 나오려고 그러는데 여기 제로로 하잖아. 지엑스가 제로가 G 제로 소위 지제로가 제로가 아니라면 여기 제로니까 일분의 일 그 값이 일인 거야. 사분의 일이 아니라고. 그 모순이 되니까 이게 이 지제로가 제로 되는 거라. 그러면 또 로피탈 또 쓰는 거야. 이 제로분의 제로니까 여기 x가 여기 분자 있으니까. 그래서 얘는 또 뭐라 계산하기를 얘를 미분하면 G, 지제로 제로니까 지제로 제로가니까 G prime X분의 앞에서 했는 요런 거 똑같아. 이거 미분하면 G prime X가 나오고 X의 지투 prime X 요래 되는 거라. 요거 플러스 일분의 일인데 이제 얘가 일이 나오니까 이분의 일 나오는 거지. 그래서 몇 번 해야 되겠지 이게. 그래서 요거는 일 플러스 G prime X분의 X의 지투 prime X 앞에서 했는 요런 거 똑같이 하면 돼. 이거에 일 이거 계산하는 거니까 이제 요거만 하면 되는 거야. 요것도 제로가 아니라면 G prime G prime 제로가 제로가 아니라면 이게 제로니까 일분의 일인 거라. 일분의 일. 아, 이지. 얘가, 얘가 플러스 일이 있으니까 얘가 일 나오고 밖에 일이 있으니까 뭐라 이거 이가 되겠지. 그러니까 이분의 일 되는 거라. 사분의 일 아닌 거라. 그러니까 사분, 사분의 일 돼야 되니까 이게 G prime 일, 영도, G, G prime 영도 영인 거지. 그러니까. 영이 된 거라. 그렇다면 또, 또 로피탈을 할 수 있는 거지. 제로에 이 플러스 요거 뭐라 요런 상태에서 여기 제로를 집어넣으면 제로니까 또 미분 또 한 번 더 하면 지투 prime X분의 지투 prime X에 플러스 X에 지쓰리 prime X 일이 되는 거지. 얘가 뒤 나가면 또 분의 일이고 삼이 되는 거고, 이번에는 삼 플러스 지투 prime X에 X의 지쓰리 prime X인데 이게 또 제로 제로 아니면 뭐라 삼분의 일밖에 안 되니까 한 번 더 해야 되겠지. 요것도 제로 되겠지. 지투 prime 제로가 제로인 거라. 그러면 이제 끝나겠지. 요거 하나 더 t 나오니까 limit x가 제로에 가는 삼 플러스 이걸 또 미분한다는 거야. 뭐야, 로피탈 계속 쓴다는 거지. 제일 간단하고 쉬우니까. 그럼 G prime 쓰리 prime X에 X에 지포 prime X 이렇게 되겠지. 여기 일이 t 나왔으면 뭐라 이제 사 되고 이제는 제로 가는 거지 지금. 이제는 제로 가야 돼. 지 쓰리 prime x분의 이건 제로가 아니고 제로가 아니고 이 제로 가야 되는 거니까 지 포 prime x인데 요쪽이 제로 가는 걸 어떻게 분자죠? 요거 제로를 아닌 상태로. 그래서 사분의 일이 되는 거라. 어디까지? 요까지 지 투 prime이 제로인 거라. 그러면 지엑스는 어떻게 답하느냐? 지엑스는 제로 인수를 x의 세제곱이라고 봐야 되는 거라. 제곱일 때는 prime까지가 제곱, 그러니까 투 prime 제로는 세제곱이 되는 거야. 앞에가 똑같지. 이제 끝났지. 에프엑스가 이렇고 저러니까 에프 삼은 사실 이의 삼승 곱하기 삼이고 x니까 여기, 여기가 플러스 이건 삼의 삼승 이십칠이니까 이십사 플러스 이십칠 답은 오십일이 되겠다. 자, 요건 이십일 번은 풀이가 아주 길었어요. 이렇게 정확하게 설명이 되어 있는데 이거를 이십육 번을 풀기 위해서 좀 지워야겠어. 동영상 돌려보기를 하시고 미안하지만 지우겠어. 이십육 번은 이렇게 길지는 않으니까 요, 요쯤 지우고 하면 되겠어. 자, 여기서 보면 뭐 문제지에서는 정확하게 설명해, 문장으로 정확하게 설명했지만 사실은 뭐라 그림을 그려놓고 그림 속에서 문제를 설명하면 오히려 간명하다는 거라. 뭐냐면은 A 일, 제로고 반지름이 일인 원을 이렇게 그렸다는 거야. 일, 제로 지점에서. 그리고 세타가 삼분의 파이보다 작은 각으로 이렇게 원주각을 만들었을 때 원주상의 점 Q, 거기에서 반지름 일만큼 떨어진 거리 P로 잡았을 때 세타 값에 따라서 이 P의 Y좌표의 Y좌표가 최대가 되는 그런 순간에 코사인 값을 구하는 거라. 자, 그럼 이게 Y좌표는 뭐 어떻게 계산할 것이냐? 요거, 요거만 하면 되겠지. 요거의 코, 요거의 사인이지. 그러니까 오피에. 오피는 또 뭐냐? 오큐만 알면 되지. 오큐. 일이 돼 있으니까. 오큐는 뭐라? 요런 상태에서 요걸 연결하면 원주상의 점과 요렇게 연결하면 이게 지름이니까 무조건 직각이지. 그래서 얘가 반지름이라면 지름이 이라. 그러니까 이 오피라는 놈은 이 코사인 세타가 전체인데 오큐인데 그것을 일을 뺀 거지.
그렇다면 이 y좌표 f 세타를 하자. P의 y좌표, P의 y좌표 요거를 f 세타를 하자. 세타식으로 f 세타가 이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일에다가 이 사인 세타를 곱해주면 되는 거라면, 그러면 이게 삼각함수의 최대 최소 도형 문제, 뭐라 미분해가지고 극대값이 최소가 되는 거지. 그래서 f prime 세타 이게 제로 되는 조건이야. 자, 그러면 요거 미분하면 마이너스 이 사인 세타의 제곱이지. 밖에 플러스 코사인 이 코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이래 되는 거지. 자, 이건 이제 코사인 사인 섞여 있으니까 코사인 일 차식 있으니까 이게 이퀄 제로는 조건이라. 이게 f prime 세타니까. 그러니까 요, 요거를 일 마이너스 바꿔주면 되겠지. 제로가 되겠고, 이, 요 이니까 사 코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이 이퀄 제로지. 이 조건을 만족하는 코사인 세타 값이니까 코사인 세타는 이의 이분의 팔분의 일 플러스 마이너스인데 마이너스가 나오면 안 되지. 코사인이 세타 삼분의 파이니까 마이너스 나오면 안 되니까 플러스 루트 일 플러스 사에이씨 사, 사, 십육, 삼십이지. 그러니까 얘가 팔분의 일 플러스 루트 삼십삼이니까 요거 에이비, A 플러스 B는 삼십사가 되겠다. 자, 이렇게 해서 정리하고 다음 문제 두 문제, 남은 두 문제를, 발췌한 두 문제를 이 정리하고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